국방위간사 강대식입니다. 지난 1월 28일 민주당의 추미애 의원은 계엄 사태 후 전방지역에서 우리 군의 무인기 불시착했다며 이른바 북풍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사실과 다르며 정치적 의도가 담긴 불필요한 논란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먼저 해당 무인기는 군사 분계선 인근 북한군을 감시하는 사단급 무인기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군의 정찰 활동은 국가 안보와 관련된 필수 작전입니다. 이를 북풍몰이로 정치적 논란을 이끌어가는 것은 군의 활동을 폄훼하고 위축시키는 국익에 반하는 행위일 뿐입니다. 현재 군은 해당 무인기의 추락 원인을 조사하고 있으며 북한의 GPS 교란 전파에 의한 사고 가능성이 아주 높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이는 북한의 군사적 도발 행위로 선제 공격으로도 간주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의 논리대로라면 이는 명백하게 전쟁을 유도하는 북한의 남풍인데 왜 침묵만 일관하고 있습니까? 민주당의 근거 없는 의혹 제기는 국민 모두에게 불필요한 불안감을 조성하는 행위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으면 합니다. 더 이상 정치적 논란이 국가 안보에 해를 끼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근거 없는 북풍몰이와 같은 민주당의 선전선동을 즉각 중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김미애 간사님 확인하겠습니다.
네.